안녕하세요 형님 누님들, 자유로운 은퇴를 꿈꾸는 달러헌터입니다. 오늘도 달러 사냥을 위해 미국 주식시장으로 사냥을 떠나보겠습니다. 오늘은 미국의 전기차 개발 및 제조회사인 루시드 그룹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회사 정보부터 보시겠습니다. 루시드 그룹은 미국의 럭셔리 전기차 개발 및 제조회사입니다. 주력 품목인 루시드 에어는 세단으로 중형차 사이즈의 세련된 내부 공간이 특징입니다. 약 천팔십 마력을 가졌으며 일 회 충전에 약 오백 마일을 주행할 수 있습니다. 트림별로 에어 드림 에디션, 에어 그랜드 투어링, 에어 투어링, 에어 퓨어 모델이 있으며 이십이 년에 한 단계 고급 모델인 루시드 에어 사파이어 모델을 이십사만 구천 달러, 한화 이억 칠천만 원에 출시하였습니다. 회사는 이천칠 년에 설립되었으며 씨이오는 피터 롤린슨입니다. 회사에서 씨이오와 씨티오를 맡고 있으며 루시드에 합류하기 전에 테슬라에서 차량 엔지니어링 부사장이자 모델 S의 수석 엔지니어였습니다. 중요한 두 개의 직책을 맡고 있는 만큼 연봉은 구백오십만 달러, 한화 백오억 원을 받고 있습니다. 회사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뉴악에 위치해 있으며 아주 깔끔한 건물과 함께 캘리포니아의 아름다운 날씨가 인상적입니다. 창의성에는 도움이 될 듯하나 일이 손에 잡힐지는 모르겠습니다. 직원 수는 제조업답게 삼천구백 명이며 주요 품목은 전기차, 섹터는 소비순환재이고 산업군은 자동차 제조입니다. 주요 품목별 매출 구성을 보면 전기차, powertrain, 배터리 시스템 백 퍼센트이고 주요 매출국은 마켓 스크리너 기준 미국 백 퍼센트입니다. 연간 재무제표를 보시겠습니다. 이십일 년 매출은 이천칠백십일만 달러로 이십 년 삼백구십칠만 달러 대비 육백팔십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은 이십일 년 마이너스 십오 점 삼억 달러로 이십 년 마이너스 오 점 구억 달러 대비 이백오십오 퍼센트 적자폭이 증가하였습니다. 연간 매출과 이익 트렌드를 보면 매출이 약간 늘어난 데 비해 영업이익의 적자폭은 매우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주봉 차트를 보면 성장주답게 주가 움직임이 영업이익이나 매출과는 상관없어 보입니다. 분기별 재무제표를 보시겠습니다. 이십이 년 삼 분기 매출은 일 점 구오억 달러로 이 분기 구천칠백삼십삼만 달러 대비 이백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이십이 년 삼 분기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육 점 팔칠억 달러로 이 분기 마이너스 오 점 오구억 달러 대비 이십이 퍼센트 적자폭이 증가하였습니다. 분기별 매출 이익 트렌드를 보면 매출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영업이익은 매출 증가보다 크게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기본적 분석을 보시면 매출은 이천칠백만 달러, 한화 이백구십칠억 원이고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십오억 달러, 한화 마이너스 일조 육천팔백억 원으로 인당 매출액은 육천구백이십삼 달러, 한화 칠백육십일만 원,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삼십구만 달러, 한화 마이너스 사 점 삼억 원입니다. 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 연간 기준 매출은 성장함으로 삼 점, 영업이익은 적자가 늘어남으로 영 점을 주겠습니다. 분기 기준 매출은 늘고 있으므로 사 점을, 영업이익 적자는 늘고 있으므로 일 점을 주고 인당 매출과 영업이익은 좋지 않으므로 일 점을 주겠습니다. 다음은 루시드 그룹과 같은 산업군 내에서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자료는 시킹알파를 참조하였습니다. 자동차 산업군에서 총 여섯 개를 비교해보겠습니다. 비교할 회사는 미국의 전기차 회사 루시드 그룹, 일본의 자동차 회사 닛산모토, 일본의 자동차 회사 스바루, 미국의 전기차 회사 리비안, 중국의 전기차 회사 샤오펑 모터스, 인도의 자동차 회사 타타 모터스입니다. 제가 비교할 지표는 매출, 주당 매출, 이피에스, 순이익, 총이익, EBITDA, 영업이익, 알오이이며 해당 자료는 연간 기준이 아닌 최근 십이 개월 기준의 자료입니다. 쉽게 구분이 되도록 주요 자료만 요약하였습니다. 본격적인 비교에 앞서 시가총액과 영업이익을 비교해서 각 회사들의 multiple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루시드의 경우 시가총액이 백이십삼억 달러이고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이십삼억 달러입니다. 영업이익이 적자여서 multiple 계산에 의미가 없어 보이며 전기차 회사인 리비안, 샤오펑 모터스는 모두 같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가총액과 매출을 비교해서 각 회사들의 multiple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루시드의 경우 시가총액은 백이십삼억 달러이고 매출은 삼 점 칠억 달러로 multiple은 삼십이입니다. 미국의 전기차 회사 리비안이 십사, 중국의 전기차 회사 샤오펑이 이이며 전통 자동차 제조회사의 경우 닛산모토 영 점 이, 타타모터스 영 점 사, 스바루 영 점 오로 성장주인 전기차 회사들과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좀 더 쉽게 비교해보면 매출과 이익은 전통 자동차 회사인 닛산모토, 타타모터스, 스바루가 좋으며 시가총액은 타타모터스가 가장 큽니다. 전기차 업종 중에서는 매출액은 모두 비슷하며 영업이익은 샤오펑 모터스가 그나마 적자폭이 가장 적고 그 다음이 루시드, 리비안 순입니다. 앞으로 루시드가 매출과 이익이 늘어나며 우상향할 수 있는지 궁금해지며 리비안의 경우 영업이익 적자도 가장 크고 시가총액도 큰 편이어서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다음으로 각 항목별로 상위 세 개 종목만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매출은 닛산모토, 타타모터스, 스바루 순이고 주당 매출은 스바루, 닛산모토, 타타모터스 순이고 이피에스는 스바루, 닛산모터스 순이고 순이익은 닛산모토, 스바루 순이고 총이익은 타타모터스, 닛산모토, 스바루 순이고 EBITDA 영업이익은 닛산모토, 스바루, 타타모터스 순이고 알오이는 스바루, 닛산모토 순입니다. 루시드의 알오이 트렌드를 보면 특이점은 없습니다. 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 시가총액 부분은 리비안 대비 작음으로 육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재무적 부분은 좋은 편이 아니었습니다. 다음으로 업체들의 주가 움직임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이후의 주가 움직임을 보면 루시드의 주가가 상장 후 두 번의 대기권 돌파를 시도하는 모습을 보여준 뒤 하락하여 지금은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 수준이며 인도의 자동차 회사 타타 모터스가 백삼십육 퍼센트 상승한 걸 제외하면 모두 마이너스에 위치해 있습니다. 일 년 기준 상승률로 보면 대부분 좋지 않으며 일본의 자동차 회사 스바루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로 그나마 양호하며 루시드의 주가는 일 년 전 대비 무려 팔십일 점 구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차트를 기준으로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기준에서 거래량이 많았던 날의 뉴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 뉴스를 보면 오늘 루시드 그룹 주가가 거의 사 퍼센트 상승했다는 뉴스가 보입니다. 이날 나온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 전기차 자동차 등록 대수를 인용하면서 테슬라가 여전히 지배적인 전기차 업체이지만 새로운 자동차 제조업체가 시장에 진입함에 따라 시장 점유율을 잃고 있다고 합니다. 에스앤피 글로벌 모빌리티가 집계한 데이터에 따르면 올해 현재까지 등록된 전체 전기차 중 테슬라의 점유율은 육십오 퍼센트이며 이는 이천이십 년 칠십구 퍼센트에서 크게 감소한 것입니다. 루시드의 시장 점유율은 미미하지만 럭셔리 카테고리에서 테슬라에 대한 분명한 위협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차트 분석으로 돌아와서 마켓 스크리너를 통해 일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봉에서 보면 현재 주가는 빠질 만큼 빠져서 바닥을 형성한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전 바닥은 육 점 일칠 달러이고 단기 저항대는 칠 점 구일 달러, 중기 저항대는 십일 점 이일 달러이고 차트를 길게 보면 십오 점 사 달러의 강한 저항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팁랭크스를 통해 애널리스트 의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명의 애널리스트 의견이 있고 세 명이 매수, 두 명이 보유, 세 명이 매도 의견이며 평균 목표 주가는 십사 점 칠사 달러입니다. 내부자 거래 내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팁랭크스에서는 최근에는 매도 거래가 더 많아 보이며 야후 파이낸스를 통해 보면 매수 거래 두 건, 매도 거래 한 건이 보이지만 최근 내역을 보면 매수는 주식 보상과 스톡옵션 행사건이 대부분입니다. 눈에 띄는 매수 거래는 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 퍼블릭 인베스트먼트 펀드에서 팔천오백칠십만 주를 주당 육 점 팔구 달러에 매수하였습니다. 총 금액 오 점 구억 달러, 한화 육천사백구십억 원의 지분 매입입니다. 참고로 사우디아라비아 국부펀드인 퍼블릭 인베스트먼트 펀드는 루시드 그룹의 지분을 육십 퍼센트 이상 보유하고 있는 대주주입니다. 다음은 배당 부분의 경우 성장주답게 배당은 없었습니다. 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 차트 부분은 떨어질 만큼 충분한 조정과 최근 바닥권을 형성하고 있으므로 구 점을, 애널리스트 의견도 매수 의견 세 건에 보유 의견 두 건, 매도 의견 세 건이므로 삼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내부자 거래는 대주주가 추가로 주식을 매입했으므로 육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시킹알파를 통해 최신 뉴스에 특별한 내용이 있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자동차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는 뉴스와 루시드 그룹 유럽 고객에게 루시드 에어 모델 배송이 시작했다는 뉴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루시드 그룹에 대해 가장 뛰어난 전기자동차 주식이라 불린다는 뉴스, 루시드 그룹 주식은 이브이 배터리용 파나소닉 에너지와의 공급 계약으로 칠 퍼센트 상승했다는 뉴스 등 전반적으로 호재 뉴스가 많습니다. 다음으로 회사 발표 자료를 통해 필살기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볼 것은 엠 앤 에이, 개발, 투자, 현금 유보율입니다. 최근 발표된 이십이 년 삼 분기 발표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기에 루시드 그룹은 이천이십이 년 생산 목표인 육천에서 칠천 대를 달성하기 위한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루시드 그룹은 분기 기준 이천이백팔십이 대의 차량을 생산하고 천삼백구십팔 대를 인도하였습니다. 루시드 에어 투어링의 생산을 시작했으며 이번 분기 후반에 저가형 모델인 루시드 에어 퓨어 배송을 시작하여 다양한 사양과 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루시드 에어를 제공하겠다는 약속을 이행했고 천이백 마력의 세 개의 모터를 장착한 럭셔리 슈퍼 스포츠 세단인 루시드 에어 사파이어도 발표했습니다. 다시 요약하면 삼 분기에 고객에게 천삼백구십팔 대를 배송하였고 이천이백팔십이 대를 생산했으며 예약 주문수는 삼만 사천 대 이상이고 이를 매출로 계산하면 삼십이억 달러 이상입니다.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십만 대 이상의 구매 계약이 있다고 합니다. 신제품인 루시드 에어 사파이어의 경우 세 개의 모터를 장착하여 후륜에 두 개, 전륜에 한 개를 배치하였습니다.
천이백 마력 이상의 제로백이 이 초 이내에 가능하다고 합니다. 판매가가 이억 원을 훌쩍 넘는 고급 모델로 이십삼 년 상반기에 생산한다고 합니다. 애리조나주 카사그란데에 있는 루시드의 에이엠피 원 공장은 연간 삼만 사천 대의 루시드 에어 차량을 제조할 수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에이엠피 투 공장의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우선은 미국 에이엠피 원 공장에서 제조된 제품을 재조립하는 공장으로 활용할 예정이고, 시간이 지나면 완제품 생산을 할 예정입니다. 최대 생산량은 연간 십오만 오천 대를 목표하고 있습니다. 주요 진행 상황으로 미국 애리조나 에이엠피 원 공장의 경우 생산 능력 향상을 위한 증설이 진행 예정이고, 증설이 완료되면 연간 구만 대의 제품을 생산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금 삼만 사천 대 기준 이백육십사 퍼센트 생산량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가이던스를 보면 연간 생산량은 육천 대에서 칠천 대이고, 현금 유동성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까지 충분한 유동성은 확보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본 지출은 이천이십이 년 약 십이억 달러, 한화 일조 삼천억 원이고, 제품 일정의 경우 올해 말 루시드 에어 투어링 및 루시드 에어 퓨어 납품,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루시드 에어 사파이어 생산 시작, 프로젝트 그래비티 에스유브이 생산은 이천이십사 년에 시작됩니다. 차량을 보면 디자인의 경우 개인차가 심하다고는 하지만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좋은 디자인으로 보입니다. 간단히 매출 부분을 보면 이십이 년 삼 분기 매출은 일 점 구억 달러, 한화 이천백사십오억 원으로 이십일 년 삼 분기 매출 이십삼만 달러, 한화 삼억 원 대비 칠천백오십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삼 분기 누적 매출을 보아도 이십이 년 삼 분기 누적 매출은 삼 점 오억 달러로 이십일 년 삼 분기 매출 칠십일만 달러 대비 사만 팔천칠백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이십이 년 삼 분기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육 점 팔억 달러, 한화 마이너스 칠천오백오십칠억 원으로 이십일 년 삼 분기 영업이익 마이너스 사 점 구억 달러, 한화 마이너스 오천사백육십칠억 원 대비 삼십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삼 분기 누적 영업이익을 보면 이십이 년 삼 분기 누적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십팔 점 사억 달러로 이십일 년 삼 분기 영업이익 마이너스 십 점 사억 달러 대비 칠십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매출의 성장폭도 매우 놀라운데 영업이익의 손실폭을 보면 더 놀랍습니다. 현금 유보 부분을 보면 이십일 년 육십이억 달러, 한화 육 점 팔조 원으로 이십 년 육 점 일억 달러, 한화 육천칠백십억 원 대비 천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필살기 부문의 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 엠 앤 에이 일정은 없지만 개발과 투자 부문은 진행 중이며 현금 보유액은 늘어났으므로 십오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공시의 주요 뉴스에도 공장 투자 등의 호재 뉴스가 많으므로 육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루시드 그룹의 총점은 오십사 점입니다. 단기적인 단점으로는 큰 폭의 영업이익 적자와 고금리로 인한 자동차 시장의 수요 감소입니다. 공장 증설 및 투자로 인한 비용 증가인 것은 알겠지만 판매 대수가 늘어남에도 영업이익의 적자폭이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과연 회사의 목표대로 증설이 완료되어 생산을 하게 되면 이익이 나는지 궁금해집니다. 두 번째로 고금리로 인한 전체 자동차 시장의 수요 감소입니다.
최근 페드에서 금리 인상폭의 둔화 신호가 나오긴 했지만 금리 인상이 멈추어도 고금리는 당분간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동차가 집 다음으로 비싼 소비재이므로 이런 고금리 상황에서는 수요가 쉽게 늘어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장기 단점으로는 전기차 시장의 환경 변화와 대주주인 피아이에프입니다. 지난 십 년간 전기차 시장을 보면 전기차 시장은 중국 시장이 가장 크게 성장하였으며 그 다음 시장은 미국과 독일 순입니다. 이십이 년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전기차 판매량을 보아도 일 위는 중국 비와이디이고 이 위는 테슬라입니다. 그리고 삼 위부터 보면 중국 브랜드가 많습니다. 중국 시장이 세계 전기차 시장에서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습니다. 루시드의 메인 시장이 중국이 아니고 미국과 유럽이라고 가정하더라도 독일 시장의 자동차 비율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가솔린 육십 퍼센트, 디젤 삼십 퍼센트, 기타 포함 전기차 십 퍼센트 시장에서 이십이 년 십이월에는 가솔린 이십 퍼센트, 디젤 십 퍼센트로 내연기관 자동차의 비율이 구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축소되었으며 전기차의 경우 이천십구 년 십 퍼센트 시장 점유율에서 최근 시장 점유율을 오십 퍼센트 이상 넘었습니다. 게다가 기존 전기차 대장인 테슬라뿐만 아니라 내연기관 자동차 제조사인 벤츠, 아우디, 비엠더블유 등 경쟁력 있는 전기차 제품을 이미 출시하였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선택지가 많아졌지만 과연 모든 럭셔리 전기차가 시장에서 살아남을지는 지켜봐야 할 문제입니다. 두 번째로 대주주인 피아이에프입니다. 루시드는 분명 미국의 전기자동차 회사입니다. 하지만 대주주인 피아이에프의 보유 지분이 육십 퍼센트가 넘어가면서 루시드가 미국 회사인지 사우디 회사인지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미국과 사우디의 관계가 좋지 않은 정치적 상황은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 보입니다. 단기적인 장점으로는 생산량 증대와 증설 결정입니다. 가장 긍정적인 부분은 삼 분기 이천이백팔십이 대를 생산함으로써 회사의 이천이십이 년 생산 가이던스인 육천에서 칠천 대는 충분히 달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애리조나 에이엠피 원 공장에서 증설 후 목표 생산량인 구만 대를 달성하면 한 대당 십만 불에만 판매해도 연매출 구십억 달러, 한화 구조 구천억 원이 가능합니다.
장기적인 장점으로는 대규모 공장 건설과 대주주인 피아이에프입니다.
사우디의 연간 십오만 오천 대 생산이 가능한 공장을 짓기 시작했고 초기에는 조립 공정에서 향후 완제품 생산을 한다고 합니다. 회사가 목표한 십오만 오천 대를 사우디에서 생산한다면 연간 매출은 백오십오억 달러, 한화 십칠조 원이 발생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대주주인 피아이에프입니다. 단점이기도 하지만 장점이기도 합니다. 이미 육십 점 사이 퍼센트나 투자를 했으며 쉽게 말해 루시드에 물린 돈이 칠십사 점 팔억 달러, 한화 팔조 이천이백팔십억 원입니다. 대주주 입장에서는 이미 지분 투자가 육십 퍼센트가 넘었기에 루시드의 공장 증설 및 신규 공장 완성까지는 자금에 문제가 있을 때마다 투자금을 대줄 것으로 보이며 망하게 놔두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섣부른 이야기지만 나중에 백 퍼센트 인수를 해버려서 루시드가 미국 전기차 회사가 아닌 사우디 전기차 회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사우디 공장만 따로 매각도 가능해 보입니다. 저의 결론은 루시드 그룹은 본격적인 생산을 시작한 럭셔리 전기차 브랜드입니다. 시가총액 대비 매출액 multiple은 삼십이로 고평가 구간이긴 하지만 생산이 본격화되며 이천이십삼 년에는 매출은 큰 폭으로 늘고 영업이익의 적자폭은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 대주주의 아낌없는 투자로 씨앗은 뿌릴 만큼 뿌려놓은 상황이며 어디에서 새싹이 나오고 열매가 맺는지를 기다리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회사의 목표대로 미국 에이엠피 원 공장에서 연간 구만 대를 생산, 연매출 구십억 달러, 한화 구조 구천억 원, 사우디 에이엠피 투 공장에서 연간 십오만 오천 대 생산, 연간 매출은 백오십오억 달러, 한화 십칠조 원을 달성하면 피크 매출은 이백사십오억 달러, 한화 이십육조 구천오백억 원이 예상되며 이는 테슬라의 이십일 년 매출의 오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시나리오입니다. 하지만 요새 자동차 및 전기차 시장 분위기를 보면 다음번에는 미국 전기차 회사 중에 픽업 전기차 트럭 개발 회사인 리비안 오토모티브의 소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누님들의 행복한 은퇴를 응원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